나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나 이렇게 할 수 있다.
나도.
Well, every time I see the sun, the rooster crows for day. And every time I see
할머니, 하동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
저 문, 어, 아니야, 자고 내일 보자.
that gal, she always looks away.
저 문.
Hell, she always looks away. Hold on, baby, just hold on. I'll be.
데릴 것도.
저 원래 이 안에
맞다.
그래서 잠깐만 보고 요가 요 놈만
나 이거는 예쁜 곡식들이 노랗게 이거.
응, 응. 그 일이
혹시. 응.
영 몰라.
할머니 나 내.
어, 와, 큰거 들어갔다.
아, 그냥 먹지.
저희 그냥 지금 조금 나중에 먹어도 돼요.
할아버지 이제 그만. 예. 조금 이따가.
할머니가 소담이 감 하나, 밤 하나 깎아 줄게요.
어.
<laughs> 누구 뭐라 그래?
아니야, 이거 먹어. 나는 어차피 다리 안 좋아해, 할머니.
자, 그거
어.
마이, 이, 이 살이 많은 게
아니야, 난 안.
그리고 지금 할머니도 뭐 그게 이제 진상아 그래 할래.
그때 둘이 <laughs> 싸워 싸워 또 죽겠더라.
그래. 뼈 있으면 얘기하고.
빙하리가
물, 물, 오늘 물 많이 안 먹어가지고. 저 내, 저 내고 올게, 아버지. 오늘 물을 너무 많이 안 먹었어.
한 점만 한 모금 해보.
안 해. 그 말이.
어따 잘 먹.
먹어라, 이제. 할머니 맛있지? 할아버지 옛날에 저 하동 오면은 통닭 시켜주고 그랬었는데. 그쵸?
여기.
아니, 뻔히 하고 이거. 이제는 옛날, 옛날,
닭다리 이제 하나 주고.
응, 아무튼, 또 하모 하모.
닭다리 먹었어?
닭날개.
그거
날개.
<laughs>
날개.
날개 먹으면 날.
그럼 닭 반, 반마리 내가 먹는다.
<laughs>
반쪽을 먹네 나가.
예전에는 병값이 아니라 소주 한 병 값이 오십 원, 백 원이에요.
아, 그랬나?
<laughs>
통닭치킨? 어. 잘 먹네. 응? 뼈가 있나 봤어. 할아버지, 어, 됐다. 할아버지, 할머니 다 얼굴이 너무 좋으시다. 진짜.
회춘하신 것 같아요. 회춘.
어.
할아버지도 어, 그 젊었을 때 요리도 하시고 뭐 그렇게 하셨죠?
응?
요리는 뭐.
젊어서 그거 하면 뭐, 망구 종 어디 가서 뭐, 최고 수,
젊어서는
부엌에는 아예 들어오지 않으셨던 거예요.
맞아, 우리가. 그러고만, 뭐야, 막, 삼,
아, 할머니만. <laughs> 할머니, 어떻게 오늘
삼일에 밥,
날마다
일은 기억 안 나는데 그거는 기억이 정확하게 나나 보네.
워낙에 많이 겪었거든.
우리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이제 잘해야 잘해야죠.
잘할 타이밍이네.
감 잘해.
어 이제 철 드셔가지고. <laughs>
그거 알아 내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다 돌고 도는 거예요. 그치.
밥 먹고, 할머니 약 챙겨주고, 딱 그러고 일곱 시 반이면 학교 출근하는 게라.
오늘 하는 말이지만 열부라 열부.
열분?
그럼 할머니 지금이 진짜 행복하시겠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지금 잘하시니까.
그러니까 얼굴이 좋잖아. 할머니 얼굴이 좋아.
근데 이제 아침으로,
회춘하셨다니까 회춘.
할머니 진짜 나, 나, 나 걱정하면서 왔는데 할머니 얼굴이 너무
나 양미화 선생님인 줄 알았다.
무슨 사람은 아침으로 와서 조깅하는 사람도 있거든. 아침에 와서
할머니 좋아하면 나이 든 거야.
학교 운동장에 연주와서 돌고 조깅하고 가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뭐 이렇게 정해진.
나한테 신경 나는 많이 쓰고 있다는 걸 내가 생각하고 있어. 응, 많이 써. 이래 안 하면은 내가 이렇게 회복하지를 안 했을 기다.
할머니. 그럼 할머니 같이 누구랑 같이 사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아니 또 젊어서는 <laughs> 많이 했지.
말해도 돼, 말해도 돼.
아, 말도 못해. 뭐 그랬는데
그럼.
근데
지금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달라졌어.
지금이 중요한 거야, 지금.
나가 십구 년 약,
지금이 중요한 거야, 지금. 어, 왜 이렇게 얼굴이 다 좋으세요?
응?
할머니 허리가 딱 펴주, 펴주셔가지고.
어, 그게 더 예뻐져.
할아버지도 그렇고.
아이고, 예쁘네. 아,
아, 이거 그렇죠.
그거 알고, 그거 처음에 그거.
음.
아, 요거 안에.
음.
더 먹을 건데 뭐 계속 먹을 건데. 그럼 할머니 엉덩이 팡팡. 아야, 쓰러졌다, 쓰러졌다.
아야야야야야야.
싫어? 알았어. 그러면 할머니 살살 이렇게 토닥토닥 해줘. 아팠나 보다, 할머니.
할머니 토닥토닥.
같이 가자.
아야, 아야, 그거 해줘라.
어.
아야, 그거 하면 나온다.
아이 참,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줘야지.
싫어.
아이고, 또 시럽병 나왔네.
싫으면 시집가.
싫으면 시집가.
엄마 보세요.
아, 잘 크네.
엄마, 엄마 보세요.
할머니 보여줘, 할머니.
웃을 일이 있지.
할머니 보세요.
<laughs> 노자고 내일 보자.
네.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아니, 안녕. 보세요.
어, 어머니야?
할머니 주무세요, 내일 봐. 뭐 하세요?
아, 초콜릿 먹고 싶은데. 초콜릿 먹고 가면 어떡해?
그래, 가자, 먹자. 아, 양생 주부가 고향에 오가 참 개울에서 못 나왔다고 해. 국군 한국구나. <laughs> 그, 꽁, 이제 하산해갖고, 그날, 그래갖고 내 시집 내려가.
마침 할아버지 모자가 악양 산후에요.
음.
몇 개 먹었어? 그치, 엄마는.
엄마 먹게 먹겠다. 세 개.
이제 그만 먹을게요. 나 저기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높이 올라오지 않았어? 높이 높이?
벌써 성공입니다. 네. 맛있어서.
소담이 머리 손 번쩍! 오이야.
기지개.
그렇지. 그 다음에 토끼 옷을 입는 거예요.
빠지는 옷.
팬티는 입어야지.
가요.
소담이 오늘 어떤 팬티 입었어?
펜티피. 경제대표.
<laughs> 와.
나, 나 경제대 좋아해.
일로 오세요.
어, 바지인데?
이거 윗도리야. 위쪽. 영.
<laughs> 와, 오래 봤을 때.
소담 오늘 왕 할아버지하고 왕 할머니하고 진짜 재밌다, 그치?
쫓아오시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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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엉덩이가 어떻게 하면 알려줄까?
소담 혼자 입을 수 있어요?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빠, 뭐, 아, 아, 이상했어?
소담이 너무 잘하는데?
아빠도 한번 해볼래?
우와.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아, 아이고 아파. 한 번 더. 아이고 아파. 이번 두 손. 아, 아파. 어짜.
아우, 진짜.
소담이 사랑해요.
음. 신난다, 신난다. 아, 뜨거, 아, 뜨거. 바로 우리 부르고 할게.
어? 소담아,
아, 너무 더워.
잘 주무세요.
아, 할아버지. 잘 주무세요, 할아버지. 이렇게 했어.
들어갈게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또 올게요. 네. 네. 네.
좋다.